네, 2020년 4월 14일 화요일 한국경제 1면 기사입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실업급여 수급자 60만 명, 이마저 빙산의 일각. 자동차 정비 일을 하다가 실직했는데 부양가족이 3명입니다. 헬스클럽에서 일하던 아들도 해고를 통보받았어요. 살 길이 막막합니다. 13일 서울 장교동 서울고용센터에서 만난 50대 신모 씨는 연신 한숨을 내쉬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생계를 이끌던 부자가 모두 일자리를 잃었기 때문이다. 코로나19가 영세 사업장을 중심으로 20대부터 중장년까지 실업 대란으로 몰아넣고 있다. 고용노동부는 지난달 실업급여 지급액이 역대 최대액인 8,982억 원을 기록했다고 이날 발표했다. 실업급여 수급자도 사상 처음으로 60만 명을 넘어섰다. 코로나19로 인한 고용 충격이 지표로 확인됐다. 당월 실직자 수를 알 수 있는 실업급여 신규 신청자는 15만 6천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3만 1천 명 늘었다. 금융위기 때인 2009년 3월 3만 6천 명 후 최대 증가폭이다. 고용보험 가입자는 1,376만 명으로 전년 동월에 비해 25만 3천 명 증가하는 데 그쳤다. 연령대별 고용보험 가입자 수를 보면 30대에서 4만 2천 명 줄고 29세 이하는 1만 7천 명 줄었다. 신규 채용이 급감한 탓으로 코로나19의 가장 큰 피해자는 노동시장에 진입도 못한 청년들이 될 것이라는 우려가 현실이 됐다. 정부의 구인구직 전산망인 워크넷 통계에 따르면 구인 배율은 2018년 3월 0.60에서 지난달 0.38로 떨어졌다. 100명이 구직에 나섰는데 일자리는 38개밖에 없다는 의미다. 고용부는 실직자가 급증한 것에 대해 코로나19의 영향도 있지만 지난해 10월 실업급여 지급액과 지급기간을 늘려 사회 안전망이 강화된 데다 올해 3월 업무일이 작년 3월보다 이틀 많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실업급여 신청 급증이 사회 안전망 강화 덕분이라는 정부 설명과 달리 현실은 아우성 그 자체였다. 한국경제신문 기자들은 지난 8일에서 13일 서울고용노동청과 서울 서부, 관악, 강서고용센터 등을 돌아봤다. 전년 대비 25% 늘었다는 실직 통계와 달리 대부분 고용센터는 북새통이었다.
연령대도 20대부터 60대까지 여러 세대로 걸쳐 센터를 찾았으며 부부가 함께 실업급여를 신청한 사례도 있었다. 작년 이맘때에 비해 50%는 늘었다는 게 현장 관계자들의 말이다. 고용센터에서 만난 실직자들은 실직보다 재취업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많았다. 오피스 건물 경비원으로 일하다 그만뒀다는 50대 김모 씨는 실직한 것도 막막하지만 재취업이 가능이나 할지 더 큰 걱정이라고 했다. 어린이집 교사였던 20대 여성은 1년 정도 근무했는데 휴원이 계속돼 그만두게 됐다며 1년 또는 학기 단위로 일자리를 구하는데 새 직장 찾기가 어려울 것 같다고 말했다. 대형 식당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화살을 피하지 못했다. 서울 마포의 100석 이상 대형 음식점에서 일했다는 50대 김모 씨는 월급 한 번 밀린 적 없는 좋은 직장이었는데 이번에 직원 30명이 한꺼번에 실업자가 됐다고 했다. 병원도 예외가 아니었다. 경기 안산의 한 치과에서 1년 넘게 일한 임모 씨는 코로나19 사태 이후 환자가 뚝 끊기면서 병원이 아예 폐업했는데 다른 치과도 사정이 마찬가지라고 들었다고 했다. 고용노동부 발표에 따르면 지난달 보건복지업에서만 3만 5,300명이 일자리를 잃었다. 실업급여 신청 창구 외에 고용유지지원금 신청 창구에서도 큰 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고용유지지원금은 사업주가 경영난에도 감원 대신 유급 휴업, 휴직 등을 통해 고용을 유지하면 정부가 휴업수당의 90%를 보전해주는 제도다. 강사 50여 명을 두고 학원을 운영하는 이모 씨는 직원들 일자리라도 지켜주고 싶어서 고용유지지원금을 신청하러 왔는데 이번이 6번째 방문이라며 제때 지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올 때마다 서류를 보완하라고 한다며 분통을 터뜨렸다. 네, 두 번째 기사입니다. 채안펀드 가동에도 회사채 시장 살얼음판. 한화그룹 주력 계열사인 한화솔루션이 회사채 사전 청약에서 목표 물량의 40%도 채우지 못했다. 이 회사의 신용등급 전망이 최근 부정적으로 떨어지자 기관 투자가들이 몸을 사린 탓이다. 채권시장 안정펀드가 본격 가동을 시작했지만 회사채 시장은 여전히 살얼음판을 걷고 있다는 지적이다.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13일 한화솔루션이 2,100억 원어치 회사채 3년 만기 발행을 위해 기관을 상대로 진행한 수요 예측에서 목표에 크게 못 미치는 800억 원의 매수 주문만 들어왔다. 발행사가 기대했던 채권시장 안정펀드 자금이 들어오지 않아 기관들도 선뜻 참여하지 못했다. 한화솔루션의 신용도는 채권시장 안정펀드가 투자할 수 있는 최저 수준 AA-이지만 이달 초 신용평가사들이 장기 신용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낮춘 것이 수요에 영향을 미쳤다. 채권시장 안정펀드가 한화솔루션 회사채를 사들였다가 몇 개월 뒤 등급이 하향 조정될 경우 채권 가격 하락에 따른 평가 손실을 피할 수 없다. 한화솔루션은 케미칼, 큐셀, 첨단 소재 등 한화의 3개 계열사가 통합해 올해 새롭게 출범한 회사다. 투자자들은 화학과 태양광, 소재 등 한화솔루션의 영업 환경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영향으로 크게 나빠지고 있는 점을 우려했다. 국내 증권사들이 추정한 한화솔루션의 올해 1분기 영업이익 평균치는 전년 동기 대비 7.7% 줄어든 907억 원이다. 신용평가사들은 한화솔루션의 수익성 악화가 재무적 부담으로 이어질 것으로 판단하고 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매겼다. 채권시장 안정펀드 운영사인 삼성자산운용과 한국투자신탁운용 역시 이런 상황에 부담을 느끼고 사전 청약에 불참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나마 AA 이상 우량 등급 기업의 자금 사정은 나은 편이다. 1,500원 규모 회사채 발행을 목표로 이날 수요 예측을 참여한 롯데칠성 등급 AA는 3,200원의 수요를 확보했다. 산업은행이 일찌감치 인수단으로 참여해 500억 원어치를 총액 인수한 데 이어 이날 수요 예측에서 채권안정펀드 자금 800억 원이 추가로 들어왔다. 창사 이후 첫 회사채 발행에 나선 현대오트론도 모집액 500억 원의 3배에 가까운 1,430억 원의 매수 주문을 받는 데 성공했다. 현대오트론은 신용등급이 A여서 채안펀드 대상에는 들지 않지만 자력으로 기관 투자를 이끌어냈다. 시장 참여자들은 채안펀드와 산업은행 등의 가세로 기업 자금 시장이 지난달 말의 경색 수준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있지만 긴장감은 여전하다고 진단했다. 중저 신용등급의 기업은 자금 지원에서 배제되면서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심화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지적이다. 투자은행 업계에서는 특히 한화솔루션 신용등급이 채안펀드의 지원 대상에 포함됨에도 향후 전망이 부정적이라는 이유로 청약에서 빠진 점을 주목하고 있다.
채안펀드의 지원 사격이 기대만큼 충분치 않기 때문이다. 채안펀드 운영사들은 채권 매입 가격도 시장 가격보다 낮게 제시하고 있다. 지난 6일 롯데푸드 수요 예측에서 채안펀드 측은 민간 채권 평가사의 시가평가보다 0.2%포인트 높은 금리, 즉 낮은 가격으로 매수 주문을 넣었다. 이날 롯데칠성 수요 예측에서도 채안펀드 운영사들은 0.15에서 0.36%포인트 높게 제시하며 신중한 모습을 보였다. 이 때문에 정부의 채권시장 안정화 방안이 시행된 이후에도 기업 신용위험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다. 이날 3년 만기 AA- 등급 회사채 평균금리는 전날 대비 0.031%포인트 오른 연 2.120%를 기록해 같은 만기의 국고채 연 0.996%와의 금리 격차를 1.124%포인트까지 벌렸다. 2010년 3월 4일 연 1.13%포인트 후 10년 1개월 만에 최대 기록을 새로 썼다. IB업계 관계자는 정부 지원은 우량기업 위주로 이루어지고 있다며 비우량기업의 회사채 시장엔 여전히 찬 바람이 불고 있다고 말했다.